여러분, 캔들 하나만 보고 매수하시나요? 캔들의 창시자, 혼마 무네히사는 정작 캔들 하나만 보지 않았습니다. 삼백 년 전 시장을 지배한 그의 필살기, 사케다 오법 일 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. 첫 번째와 두 번째로 삼산과 삼천입니다. 산이 세 개면 고점, 강이 세 개면 바닥입니다. 현대의 헤드앤숄더 패턴이죠. 세 번이나 막혔다면 욕심을 버리고 세 번이나 버텼다면 기회를 잡으세요. 세 번째 삼공입니다. 갭이 세 번 연속 나온다. 이건 추세의 끝물, 즉 과열이라는 경고입니다. 남들 환호할 때 여러분은 도망칠 준비를 해야 합니다. 네 번째로 삼병입니다. 양봉 세 개가 계단처럼 나오면 강한 상승 신호, 음봉 세 개면 하락 신호입니다. 힘의 방향이 확실히 정해졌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죠. 가장 중요한 삼법입니다. 장대봉 이후 작은 캔들이 횡보한다면 이건 끝난 게 아니라 에너지를 모으는 중입니다. 원래 방향으로 다시 튈 준비를 하세요. 단 하나의 캔들은 우연히 발생할 수 있지만 세 개 이상의 캔들이 만드는 군집은 우연이 아닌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. 혼마는 이 의지를 읽어낸 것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